안녕하세요. 점수를 보장하는 점보토익 750 RC 이윤화 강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배웠던 것 중에 우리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있었어요. 그쵸? 뭐 decide to do, hope to do, want to do, strive to do, plan to do 이런 식으로 외웠던 것들인데 그런 것처럼 특정 동사는 또 동명사와 짝꿍처럼 쓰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교재에도 넣어놨지만 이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동명사를 목적어 자리에 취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뭐 consider ing, recommend ing, quit ing 뭐 이런 것들, enjoy, keep, finish, avoid. 아마도 여기 나오는 친구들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해야 되는 애들보다 수가 조금 적을 거예요. 그리고 단어가 좀 더 쉬운 애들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얘를 잘 외워주셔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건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친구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친구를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특정 동사가 나왔을 때 그 뒤에 ing를 쓸 건지 아니면 to부정사를 쓸 건지를 바로 맞춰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고민 없이. 자, 그래서 짜잔! 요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채워 넣으실 수 있는지를 보세요. 제가 지금 이미 한번 보여드렸어요. 동명사를 목적어 자리에 쓸 수 있는 친구들을 막 나열했는데 제가 그냥 그걸로 뭔가 만들어 봤거든요. 한번 <laughs> 만들어 봤는데 왠지 이런 걸 하면 여러분들이 집중을 좀 더 잘할 것 같아서, 자, 여기에서 뭔가 <laughs> 고백을 하는 것 같은, 고해라는 것 같은, 그동안 토익이 싫어서, 자, 싫어서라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 동명사가 있는지 보시고, 학원 가는 것을 피하고 싶었지. 토익 공부, 그쵸? 하기 싫어서. 단어 외우는 것도 미루다가, 자, 아까 전에 언급했던 동사들이 생각나셔야 돼요. 토익 끝내기도 전에 중단을 했었지. 자, 이제는 놀기를 포기하고, 자, 그만 놀고 미래를 생각해서 앞으로 내가 취직을 해야 되고, 그쵸? 생각해서 선생님의 제안대로, 자, 열심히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제안대로 계속 열심히 할 거야. 계속 여러분은 인강으로 공부를 열심히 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지금 이 빈칸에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봤던 애들이 매칭이 되는지 한번 써보세요. 쓸 시간을 살짝 드릴게요. 쓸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써놓은 거하고 여러분 거하고 매칭이 되는지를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의 빈칸에 파란색으로 써놓은 단어와 같은 의미로 쓰일 수 있는 애들을 써 넣으실 수 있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쓰셨나요? 한번 볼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자, 그동안 토익이 싫어서 아까 전에 우리 dislike 있었습니다. dislike ing. 싫어서 학원 가는 것을 피하고 avoid 하고 싶었지. 그쵸? avoid ing. 단어 외우는 것도 그래서 미뤘어. delay, postpone 이라는 친구들이 대표적이죠. 자, ing. 그 다음 토익 끝내기도 전에, 자, 끝내다 finish ing. 자, 중단했었어. 중단 stop ing, 뭐 포기하다, 그만두다 라는 뜻의 quit. 이제는 놀기를 포기하고, 자, 즐기는 걸 좀 그만하고 enjoy ing. 포기하고 give up ing 보시면 되고요. 자, 미래를 생각해서, 자, 미래를 고려하고 생각해서 consider 해서 consider ing. 선생님의 제안 suggest 또는 recommend ing. 계속 열심히 할 거야. keep ing. 그래서 지금 여기에 들어갔던 이 동사들이요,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됐던 대표적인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이었습니다. 이걸 외워주시면 이제 헷갈리지 않아요. 이 자리에 내가 어떤 동사를 넣어줘야 되는지 또는 어떤 동사를 보고 to부정사, 동명사 중에서 뭘 골라줘야 되는지. 자, 문제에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그쵸? 선생님의 제안에 따라 공부 열심히 하겠다고 얘기했어요. 자, suggest ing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suggest라는 타동사 뒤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기 때문에 reading이라는 친구가 들어오죠. 그래서 suggest reading the employee manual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 그 다음에 11번 같은 경우는 자, recommend 조금 전에 봤었던 거죠. 자, recommend 뒤에도 ing가 그렇죠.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기 때문에 자, recommended developing C번이 정답으로 들어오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동사들의 특징을 보면 뒤에 이렇게 flexible work schedules에서 목적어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것을 또 여러분들이 확인이 가능하시겠죠.